네, 이번에는 전문가 눈에 띈 특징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다비드 전문가께서 삼성전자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아무래도 우리 다비드 전문가님께서 시장 잘 짚어주실 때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예시를 들어주시면서 얘기해 주시는데 오늘 좀 빠졌습니다.
네네.
이 점 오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또 일별 시세 보니까 그래도 잘 가다가 요즘 최근 들어서 또 우하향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외국인들도 오늘 많이 팔았네요. 진단 좀 해주세요. 음.
네, 항상 그 코스피 시장을 보신다고 하면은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이 두 종목의 움직임을 항상 좀 체크를 하고 넘어가셔야죠.
네.
근데 오늘은 어, 그동안 이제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워낙 좀 잘 버텨주고 어, 그다음에 좀 힘을 그나마 좀 지켜주는 모습들이 좀 나왔었는데 오늘은 외인 매도도 좀 많이 나가고 시장에서 약간 좀 부담스러운 그런 내용들이 좀 이어졌습니다. 일단은 뭐 이 분기 실적 발표 안에서도 뭐 이제 그 많이 좀 감소를 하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왔는데 이보다 이제 더 투자자들이 약간 좀 실망했던 그런 부분들이 뭐냐면은 사실 이번에 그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어 그 기점으로 해가지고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발표를 좀 어 얘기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했었는데 지금 뭐 삼성전자가 이천이십 년도까지는 어 앞으로 이제 그 현금 흐름 자체가 이제 예측하기가 좀 굉장히 좀 어렵고 지금 이제 부담스럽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내년 초반으로 주주 환원 정책 발표에 대한 부분들을 좀 연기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밝히다 보니까 사실 뭐 배당 확대라던가 뭐 자사주 매입 이런 부분들로 이어질 수 있는 좀 좋은 정책들, 그러니까 기존 주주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좀 연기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약간 좀 아쉽게 좀 다가왔었던 어, 오늘 또 그 삼성전자의 흐름이었습니다. 사실 삼성전자가 오늘 장중에 한 이 점 오팔 퍼센트 정도의 어, 음봉이 좀 나왔었는데 어, 이 그림이 이제 거래량도 적지 않은 음봉과 그다음에 오늘 장중에 뭐 삼 퍼센트 이상을 좀 내렸다는 것들, 그다음에 오늘 외인 매도가 좀 많이 세게 나왔다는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약간 좀 그 부담스러운 그런 움직임이 좀 시작이 되니까 삼성전자를 좀 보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좀 중간중간에 뭐 이탈이 되는지 혹은 뭐 이제 사만 사천 원대가 또 이탈이 되면은 어, 요 아래에서 또 추세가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올 가능성 이런 부분들을 같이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코스피 증시 팔월에 약간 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어 이제 그 엠에스시아이 지수 rebalancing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 오월 같은 경우에도 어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좀 많이 내려왔었죠. 그 당시에 이제 중국 에이 지수의 그 편입 비중이 오, <clears throat> 이제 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이제 늘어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 차지하는 비중 자체는 이제 상대적으로 좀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작년 오월에도 그런 그 rebalancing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 시장에서 이조 사천팔백억, 사천팔백억 정도의 그 외국인 순매도가 나갔습니다. 근데 이제 굉장히 좀 불안한 부분들이 이제 오월 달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팔월 달에도 이제 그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어 그러면서 이제 중국 에이 지수가 이제 십에서 십오 퍼센트로 확대되는 그런 모습들이 또 일정에 좀 잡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런 것 때문에 우리나라 지수에 외인 그 수급들이 많이 빠져나간다고 한다면은 대표적으로 뭐 삼성전자, 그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쪽에서도 이제 오월 달에도 외국인 물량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갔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약간 좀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들도 좀 기억을 하시면서 팔월 말로 이제 좀 잡혀 있고 그게 또 진행이 되면 팔월 달부터는 어 이제 외인 수급들이 좀 흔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니까요. 그런 부분들도 같이, 같이 좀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삼성전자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식와이프 전문가께서 분석해 주실 특징주 한번 살펴볼게요. 보라티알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오늘 이 종목이요 굉장히 핫하게 또 상한가에 안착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십구 점 오이 퍼센트 쭉쭉 올라가면서 만 칠백오십 원의 종가를 형성을 했는데요. 일별 시세 보니까 칠월 이십오일부터 갑자기 거래량 완전 폭발하면서 급등, 급등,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요, 일본 관련된 수혜주로 엮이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갑자기 이 종목 생각하니까 그 새우, 꽃새우도 생각이 나고요.
음.
진단도 좀 해주세요.
혹시 일본 여행 다녀온 적 있으세요?
어, 한 삼, 사 년 정도?
어, 일본 여행 가셨을 때 기념품 뭐 사오셨어요?
저 초콜릿.
초콜릿?
그리고 맛있는 달달한 것들, 아무래도 디저트가, 어, 어, 네, 맞아요.
네, 로아스, 로아스 초콜릿. 일본에 워낙 또 유명한 식자재라든지 식품류, 뭐 과자류 되게 많거든요.
네네네. 아, 어.
또 카레도 일본에서 또 유명하잖아요.
네네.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그런 것처럼 이제는 이제 우리 그 국민들이 일본 불매운동을 이제 과자까지 먹지 않겠다.
아. 음.
식품도 이제 일본 카레 이런 거 먹지 않고 어, 우리나라 또 한국 삼 분 짜장, 뭐 삼 분 카레 이런 거 이용하겠다. 그리고 과자도 어, 우리나라 국내 과자 먹겠다라고 하면서 오늘 이제 장 초반에 크라운해태 홀딩스나 뭐 크라운 제과 이런 관련 종목들이 강세 흐름 띄워줬고요. 그런 이제 비슷한 이유로 보라티알 역시도 강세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라티알의 움직임이 사실 최근에 좀 심상치가 않았었는데요. 그런 부분들 차트 흐름 보면서 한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보라티알이 관련 이제 이슈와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본 규제 관련 종목으로 이제 편입이 되는 흐름들이 나와줬었는데요. 어, 칠월 이제 중순에서 말쯤이었죠. 이때부터 이제 대량 거래량이 붙어주기 시작했었는데 저도 이때 당시 이제 보라티알을 관심 종목에 계속 넣어두면서 보면서 아, 이게 주가 흐름이 심상치가 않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이 이탈리아의 식자재 그런 식품류를 유통을 하는 그런 이제 기업이었는데 일본이랑 관계가 없는데 왜 올라갈까 이렇게 봤었더니 대체제적인 그런 성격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이런 흐름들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 테마들이 불었을 때 흐름들도 비-, 흐름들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돼지고기 대신에 이제 닭고기 먹겠다 이런 대체제적인 그런 성격의 종목들이 올라가듯이 보라티알 역시도 이런 대체 식품류로 엮이게 되면서 상승세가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시장이 제가 단기적으로는 저점을 찍어줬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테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장세 무관하게 테마, 이슈를 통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일본 규제 관련 이슈들이 과거의 그런 테마 종목들의 흐름을 봤을 때 어, 아프리카 돼지열병도 이월 달부터 불어왔었던 이슈였지만 사월과 유월에 넘어가면서 어, 강세 흐름 나와줬었고요. 예전에 이제 대북주 같은 경우에도 지난 이제 사월, 작년 사월 달에 한번 급등세가 나왔다면은 또다시 이제 북미 정상회담 이제 재개 기대감이 들어오면서 구월 달에도 강세가 나오, 나오곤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어, 일단 급등했을 때 따라가기보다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추가적인 이제 흐름들을 좀 추, 어, 추적을 하시면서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을 하신다면 단기적으로 예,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시장 분석과 함께요. 전문가 눈에 띈 특징주까지 짚어봤습니다. 오, 많은 분들이 예상해 주셨던 종목입니다. 이오테크닉스가 정답이었는데요. 전문가님 가격 전략 좀 잘 좀 세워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앞서서 너무 잘 골라주셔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좀 많이 맞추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오테크닉스라는 종목을 준비를 했고요. 앞서서 이제 제가 설명드렸던 어, 거기에 좀 부합하는 종목이라 생각이 들어서 어, 바로 이제 차트 보시면서 가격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종목을 보면서 그 제가 좋아하는 그 차트 패턴이 좀 더 절반 이상이 재료보다는 더 마음에 드는 그런 패턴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종목이 요즘에 그 기관 쪽에서 순매수 수급들도 좀 많이 잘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러니까 오늘이야 뭐 기관 수급들이 시장에 들어왔지만은 그동안에 이제 기관 수급들이 좀 증발이 되면서 시장의 낙폭이 더 커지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디 갔나 했더니 이쪽으로도 좀 계속해서 지금 매수가 이어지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은 이제 주봉상 차트를 보실 건데 어, 거래량 늘려나가고 있으면서 과거보다 이제 첫 번째 그 갖다 붙이면서 저항대 갖다 붙이는 현 시점에서 거래량 더해지면서 위쪽으로 들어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은 어, 과거 이제 추세 대비해서 윗공간과 매물대가 굉장히 좀 많이 열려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가 칠만 천사백 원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주가가 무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단기적인 급등 종목이 좀 필요하다 하시면은 오늘 주식 와이프 전문가님의 종목에 좀 더 귀 기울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약간 좀 묵직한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웬만하면은 저는 항상 음봉 매수를 권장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목표가를 일단은 팔만 오천 원 선 정도까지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나가는 걸 이제 좀 기대를 하도록 하겠고요. 반면에 이제 아래 구간대는 제가 육만 오천 원을 잡아드릴 텐데 어, 요즘에 뭐 좋은 종목들이 많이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 시장 대비해서 손절가도 같이 항상 좀 체크를 하시고요. 이런 거는 손절가는 좀 타이트하게, 그다음에 목표가는 좀 멀리 보는 이런 전략을 같이 세워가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도 그래요. 지금 돈 좀 있으면 사고 싶은 종목들이 사실 너무 많더라고요.
음,
뭔가 제가 그동안 유심히 봤던 종목인데 좀 저가로 나와 있어서 약간 쇼핑의 <laughs> 기회를 삼고 싶기는 하더라고요.
그쵸. 어, 왠지 알뜰살뜰 결혼하시면 잘 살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럴까요?
어, 주식을 하실 때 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laughs> 오늘 가야 되는데. <laughs> 네.
그냥 쌀 때 매수하고 비싸지면은 그냥 매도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아, 어. 아하.
그래서 지금같이 사실 시장이 내려갈 때 자금이 좀 있으시다면은 분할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이따가 온라인 방송 넘어오시면은 분할 매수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좀 깨알 꿀팁 얻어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이렇게 좀 낙폭이 오늘 어, 심화가 되면서 낙폭 종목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일본 규제 관련 종목들 중에서도 어, 낙폭이 생긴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이 또 다시 한번 더 급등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흐름들이 반복이 되고 있어서 어떤 이제 차트에서 어떻게 상승세가 나오는지 짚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이트진로 홀딩스 이 종목을 봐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화이트진로 홀딩스가 어, 바로 이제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근데 이 종목이 언제부터 수급이 들어왔냐? 바로 칠월 중순경부터 불매운동으로 인해서 예, 상승세가 나왔었던 종목이죠. 그래서 주가 흐름을 이렇게 보자는 겁니다. 상승세가 나와주고 낙폭 구간, 바로 이런 구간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싸졌을 때 저가에서 매수를 하신다면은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급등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죠. 어, 만 원대 이제 종목을 싸게 예, 구천이백 원, 삼백 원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게 핵심인 건데 사실 우리 또 투자자분들이 빨간색 양봉에 계속 쫓아가시기 때문에 매매를 자꾸 실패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음봉 매매라든지 낙폭주 매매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시장 제가 말씀드렸지만 단기적으로 저점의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낙폭 구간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매수 맥점 구간에서 공략을 하신다면은 단기적으로 빠른 수익률을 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이런 흐름들이 화이트 진로 홀딩스뿐만 아니라 최근에 서암기계공업이라는 종목에서도 나왔는데요. 서암기계공업도 원래 과거에는 철도 관련 이슈가 엮였었던 종목이었는데 어, 최근에 이제 칠월 달에 이 대량 거래량 매수세가 붙어주면서 공작기계 관련 종목으로 새롭게 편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상승 구간 이후에 눌림목, 이런 이제 과대낙폭 구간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 매수 맥점에서 매수를 하신다면은 역시나 빠르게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했을 때 적어도 서한기계공업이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낙폭 이후에 지금 현재 구간 매수 맥점 구간에서 매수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첫 번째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얼른 힌트 더 듣고 싶은데요. 두 번째 힌트 바로 열어볼게요. 주식 와이프 전문가님의 두 번째 힌트입니다. 어, 오늘 두 분이 마음이 맞으신 것 같은데요. 반도체 장비주 가지고 오셨고 반도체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장비 혹은 뭐가 있을까요?
네, 일본 규제 관련 종목 가지고 왔는데 예, 또 정부 이제 육성, 육조 육성 관련 이슈까지 붙어 있습니다.
소재? 아, 네네네네. 어.
그래서 오늘 보니까 마음이 이심전심 좀 통한 것 같거든요.
디디디디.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아무래도 워낙 훌륭한 전문가다 보니까 저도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종목이 이렇게 통하는 것 같습니다.
어. 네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오늘 저도 역시 이제 반도체 이제 장비 관련 이슈가 있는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칠월 삼일이었죠. 제가 왜 이 날짜까지 기록, 그 기억을 하냐면은 그날 이제 후성이나 동진쎄미켐과 같은 종목들이 일본 규제 관련 이슈가 엮이면서 상승세가 나왔었는데 그날 이제 동시에 나왔었던 이제 기사가 정부에서 이제 반도체 국산화를 시키기 위해서 육조가량을 투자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이슈가 나왔습니다.
음.
그러면서 관련 종목들이 상승세가 이제 대거 같이 함께 나왔었는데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반도체 장비주 중에서 이렇게 일본 규제 관련, 국산화 관련 이슈가 있는 종목, 그리고 정부 규제, 어, 정부 정책 이런 관련 이슈가 있는 종목 중에서 골라가시면 되고요. 제가 앞서 첫 번째 힌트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대량 거래량 수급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낙폭이 진행됐다고 했죠. 이 낙폭 구간 매수 맥점의 그런 종목들 중에서 히든 종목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힌트까지 열렸거든요. 우리 다비드 전문가님 혹시 같은 반도체 종목들을 생각하고 계셨습니까? 그 안에 그 뭐 몇 가지를 생각했을 때 그 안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저도 뭐 스포를 또 겁나게 해버리고 싶긴 한데 이제 아직까지는 뭐 이제 범위가 좀 넓다 보니까 어, 저도 좀 추리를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어, 네.
먼저 <clears throat> 어, 첫 번째가 지금 반도체 지금 이쪽 이슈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좀 어, 당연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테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앞서서 말씀해 주셨던 게 어, 이제 뭐 과대 낙폭이라던가 약간 지금 조정 구간들을 공략하기에 좀 굉장히 좋다 이렇게 좀 하셔서 거기에 맞춰서 종목들을 좀 그 선정을 해봤는데 첫 번째 그 단기적인 조정 관점에서는 후성이라는 종목이 요즘에 차트가 좀 그렇게 이제 많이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과거 다른 종목들보다 먼저 치고 올라갔었던 그 대장 역할을 좀 했었던 후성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이제 반도체 투자에 대한 부분들, 대체제에 대한 부분들, 국산화에 대한 부분들이 언급이 되면서 한번 급등과 상한가를 보여줬었던 종목이죠. 근데 이 종목이 요즘에는 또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쭉 내려오다가 과거에 이제 만들어놨었던 이런 그 전 고점들 혹은 뭐 이제 저항대 부분을 했었던 요 지점까지 내려가지고 지금 뭐 지지대를 좀 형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좀 낙폭이 나와 있는데 재료가 있는 종목이라고 하면 이제 후성이라는 종목도 좀 괜찮아 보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필옵틱스라는 종목을 보신다고 하면은 이 종목은 약간 좀 장기적인 추세 관점에서 과대낙폭주. 근데 요즘에 바닥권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고, 요거는 이제 지금 그 저희 히든스탁에서도 소개가 좀 많이 되었었던 종목이죠. 어, 거기에다가 이제 맞춰서 어, 그 섀도우 마스크 관련된 그런 또 이슈를 좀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뭐 둘 다 이제 바닥권에서 혹은 뭐 이제 단기적인 낙폭이 좀 나와 있는 상황과 그다음에 지금 재료가 있다는 그런 측면들, 그래서 일단 이 두 종목이 어, 일단은 저는 어, 좀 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성 혹은 필옵틱스가 아닐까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마지막 힌트까지 들어보면 종목명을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주식 와이프 전문가님의 세 번째 힌트입니다. 어, 시가총액이 오백억 원대다, 중소형 기술주다라고 보내주셨는데요. 그러면은 이게 조금 작으니까 더욱더 상승세를 더 탄력 있게 받을 수 있다라는 뜻일까요?
그쵸, 맞죠.
아, 어.
어, 제가 만약에 세 번째 힌트까지 말씀을 드렸다면은 우리 다비드 전문가님이 맞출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다행히 <laughs> 네, 다행히 좀 답을 좀 빗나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아까 스포해서 미안해가지고. <laughs> 아,
시가총액이 음, 대략 오백억 원대 정도 이제 중소형주 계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백억? 어.
최근에 이제 상한가 간 종목들의 이제 특징들을 보면은 우선주나 뭐 스팩 관련 종목들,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굉장히 작은 종목들이 어, 조금의 이제 매수세만 붙더라도 강하게 상승세를 보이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시가총액이 거의 천억대 전후로 해서 많이 상승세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주식 와이프의 히든 종목이자 어, 나름 회심의 그런 카드로 가지고 온 종목이기 때문에 어, 중소형 기술주 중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